사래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자신을 통해 후손이 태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완전히 절망하고 말아요. 그래서 이제 자기의 이제 생각으로 여종을 통해서 내가 씨를 얻으리라 하고 자기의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줍니다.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서는 것이 얼마나 큰 실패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하갈이 잉태하자마자 임신하자마자 여주인을 업신여기잖아요. 무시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지 못하고 인간적 수단과 방법을 쓰면 이렇게 분명하게 무시를 당하는 거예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약속은 끝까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내 자손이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해주라 했으면 그것을 끝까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려면 첫째, 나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절망해야 되는 거예요. 내 모든 것에 대해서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전폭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살면 거기에서 웃음, 이삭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현재 생활이 고통과 괴로움이 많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수단으로 살아왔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평안이, 여러분 가정에 평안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면 그것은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믿고 살아왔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어떠한 하나님의 약속도 우리 눈에는 더디 보여도 하나님은 가장 정확한 시간에 역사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